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라칸 에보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식으로 천삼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투톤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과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천삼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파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전후방 센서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